어서 오세요, 여러분. The K Moter Garage입니다. 오늘은 대한민국이 자랑하는 차세대 전투 기술의 결정체, 미래형 전투 전차 K12 썬더 탱크에 대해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이 전차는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 인공지능과 전자 레일건 기술이 결합된 최첨단 전쟁 플랫폼으로 전장의 판도를 완전히 바꿀 혁신적인 기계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외관, 내부 구조, 성능, 안전 기술, 주요 특징, 가격, 그리고 결론까지 세밀하게 분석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 익스테리어부터 살펴보죠. K12 썬더 탱크의 외형은 강인함과 미래적 감각이 조화된 디자인입니다. 전면부는 경사형 복합 장갑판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반응형 장갑 시스템이 내장되어 적의 탄환 충격을 흡수하고 반사시킵니다. 전체 차체는 스텔스 설계가 적용되어 레이더 반사 면적을 최소화하고 적의 탐지를 어렵게 만듭니다. 포탑은 완전 자동화되어 있으며 핵심 무기인 전자 레일건, Electromagnetic Railgun, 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 레일건은 초고속 탄환을 마하 칠 이상의 속도로 발사하며 폭발물 없이 순수한 운동 에너지로 목표물을 꿰뚫습니다. 측면에는 이십 밀리미터 자동기관포와 다목적 미사일 런처가 장착되어 있어 근거리 전투와 원거리 공격 모두에 대응할 수 있습니다. 야간 작전을 위한 적외선 조명 시스템, 환경에 따라 색상과 온도를 바꾸는 능동 위장도색, Adaptive Camouflage 기능까지 외관 자체가 전투 기술의 결정체입니다. 하부의 궤도 시스템도 주목할 만합니다. 스마트 자가복구 트랙, Self-Repairing Track, 과 지형 적응 서스펜션이 적용되어 어떠한 환경에서도 완벽한 균형과 속도를 유지합니다. 산악, 사막, 눈길을 가리지 않고 민첩하게 움직이며 폭발 충격을 분산시키는 V형 하부 설계로 지뢰나 아이이디 공격에도 강합니다. 다음은 내부, 인테리어입니다. K12 썬더의 내부는 전통적인 탱크의 좁고 어두운 공간과는 전혀 다릅니다. 최신 복합 소재로 이루어진 완전 밀폐형 캡슐 구조 안에 삼 인 승무원, 지휘관, 포수, 시스템 오퍼레이터, 이 탑승하며 삼백육십 도 증강현실 디스플레이, 에이알에이치유디를 통해 외부 상황을 실시간으로 파악할 수 있습니다. 창문 대신 외부 초고해상도 카메라가 실시간 영상을 전송하고 헬멧에 내장된 AI 연동 시스템이 거리, 목표물 움직임, 지형 정보를 실시간으로 오버레이 표시합니다. 음성 명령과 생체 인증, 신경 반응 제어 시스템까지 갖추어져 있어 인간의 반응 속도를 뛰어넘는 제어가 가능합니다. 내부는 완전 밀폐형 공기정화 시스템, 화학, 생물학 방호 기능, 소음 차단, 자동 온도 조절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어 장시간 작전에서도 안정적인 환경을 제공합니다.
전면 패널은 holographic 인터페이스로 구성되어 있어 손짓이나 음성으로 조작이 가능합니다. 이제 성능, 퍼포먼스를 살펴보죠. K 십이 썬더는 하이브리드 터빈 전기 추진 시스템을 사용해 이천오백 마력 이상의 출력을 냅니다. 이로 인해 일반 중전차보다 훨씬 빠르고 조용합니다. 도로에서는 시속 구십 킬로미터, 험지에서는 시속 육십오 킬로미터까지 주행이 가능하며 한 번의 연료 순환으로 약 팔백 킬로미터를 주행할 수 있습니다. 주포는 앞서 말한 전자레일건, 보조 무기로는 미사일 포드와 자동 포탑이 있어 다중 목표물 동시 공격이 가능합니다. 내장된 전투용 에이아이는 최대 오십 개의 목표를 동시에 추적하며 삼 초 이내에 다중 사격 명령을 실행할 수 있습니다. 특히 케이 십이의 드론 통합 시스템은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전차는 자체 드론을 발사해 적의 위치를 탐색하고 전장을 실시간으로 스캔하며 다른 부대와 데이터를 공유합니다. 덕분에 케이 십이는 단순한 전차가 아니라 이동식 지휘센터 역할까지 수행합니다. 다음은 안전기술, Safety Features입니다. K 십이 썬더는 다층 복합 장갑, 반응형 보호 패널, 그리고 능동 방어 시스템 아이언 돔 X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시스템은 접근 중인 로켓이나 미사일을 자동 탐지하여 공중에서 요격합니다. 내부 에이아이는 장갑 손상 상태와 온도를 실시간으로 감시하며 위급 시 자동으로 구획을 차단하고 화재 진압을 수행합니다. 또한 차체 외부에는 나노 복원 코팅, nano healing coating이 적용되어 있어 전투 중 생긴 미세한 손상을 즉시 복구합니다. 비상시에는 바닥 탈출구를 통해 신속히 승무원이 이탈할 수 있고 좌석에는 충격 완화 시스템이 탑재되어 폭발 충격 시 부상을 최소화합니다. 이제 특징, Unique Selling Points를 정리해볼까요? 첫째, AI 자율 전투 모드입니다. 케이 십이는 인간이 조종하지 않아도 일정 수준의 전투를 수행할 수 있으며 상황에 따라 에이아이가 목표를 자동 분석하고 교전 결정을 내립니다. 둘째, 전자 레일건 무기체계, 폭발물을 사용하지 않고 순수한 전자에너지로 탄환을 가속시키기 때문에 유지보수가 간단하고 정확도가 극대화됩니다. 셋째, 드론 연동 네트워크 시스템, 공중, 지상 드론과 실시간 데이터 교환을 통해 전장 전체를 통제할 수 있습니다. 넷째, 스텔스 엔진 시스템, 소음과 열 배출을 최소화하여 적의 탐지망을 완벽히 회피합니다. 다섯째, 친환경 하이브리드 기술, 연료 효율과 작전 지속 능력을 동시에 향상시키며 탄소 배출도 줄였습니다. 이제 가격, 프라이스를 살펴보죠. 케이 십이 썬더의 예상 제작 단가는 약 천오백만 물결표 천팔백만 달러, 한화 약 이백억 원대로 추정됩니다. 하지만 그 성능은 일반 전차 여러 대를 합친 수준이며 이미 몇몇 동맹국들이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결론, conclusion입니다. K twelve 썬더 탱크는 단순한 차세대 전차가 아니라 전장의 미래 그 자체입니다. 인공지능, 전자무기, 자율 시스템이 결합된 완벽한 전투 플랫폼으로 대한민국의 기술력과 방위산업의 자존심을 상징합니다. 스텔스한 외형, 지능형 내부 시스템, 초고속 전자무기, 그리고 자율 전투 기능까지 모든 요소가 완벽하게 조화를 이룹니다. 전 세계가 주목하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K twelve 썬더는 단순히 강력한 전차가 아니라 지능형 전쟁의 중심이기 때문입니다. 이상으로 K twelve 썬더 탱크의 리뷰였습니다. 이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더 많은 미래형 군사 기술 리뷰를 원하신다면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The K Moter Garage, 기술과 힘이 만나는 곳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